물질의 구성, 6단원 물질의 구성, 6-1 물질의 구성, 6-1-5, 6, 6인데 6, 6-1-2 물질에 따라 끓는점, 녹는점, 어는점이 다르다. 물질의 특성에는 뭐가 있습니까? 끓는점, 녹는점, 어는점. 물질의 특성에는 끓는점, 녹는점, 어는점이 있습니다. 끓는점, 녹는점, 어는점을 이용하는 생활 속 예를 찾아봅시다. 뒤에 보면 나와요. 물질의 종류에 따라 물, 물, 에탄올. 물질의 종류에 따라 50m든 100ml든 물질의 양과 상관없이, 질량과 상관없이 물질의 종류에 따라 끓는 점은 100도씨 똑같고 들어가는 시간은 달라지겠죠. 시간은 두 개를 합쳐보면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다른 물질의 종류는 에탄올은 끓는점 온도가 같아요. 여기서 이렇게 되면 안 되고 수평으로 수평으로 돼야 됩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202 물질의 특성에 대해서 설명하시오. 물질의 특성은 다른 물질과 구별되는 본래의 성질이죠. 이 교과서에서 뭐가 나와요? 끓는점, 녹는점, 어는점. 뒤에 밀도, 용해도도 나옵니다. 밀도도 나오고 용해도. 여기서는 끓는점, 녹는점, 어는점. 끓는점, 녹는점, 어는점 이렇게 나옵니다. 자, 그러면 끓는 점을 이용하는 사례 두 가지를 우리가 외워야 됩니다. 끓는 점을 이용하는 사례. 첫 번째, 아이소뷰테인을 사용하는 거. 그냥 뷰테인은 끓는 점이 마이너스 0.5도죠. 그러면 야외에 나가서, 산에 나가서 영하의 날씨, 영하 2도, 영하 3도, 영하 4도에는, 영하 4도에서는 끓지 않기 때문에, 즉 액화가 된 상태에서 기화가 되지 않기 때문에, 기화가 돼야 그 다음에 연소가 되죠. 연소가 안 된다는 말이죠. 그러면 그보다 더 나은, 지금 밖에 온도가 마이너스 2도, 마이너스 3도, 마이너스 4도 라면은 그거보다 더 낮은 상태에서 이미 기화가 돼버리는, 즉 끓는 점이 마이너스 11도인 뷰테인은 불이 붙겠죠. 기화가 됐으니까. 마이너스 4도씨에서는 이소뷰테인은 기화 상태로 있으니까. 자, 그래서 개념을 이해했으면 정리를 해보면, 겨울철 야외에서는 끓는 점이 높은 뷰테인은 기화되기가 어려우므로 끓는점이 더 낮은 아이소부테인을 포함한 연료를 이용한다. 그렇죠? 또 한 가지 더, 얘는 액화질소. 액화질소는 끓는점이 엄청 낮아서 끓는점이 엄청 낮은 질소는 액체 상태에서 온도가 매우 낮으므로 세포나 조직 등 생체 시료의 동결 보관에 이용한다. 이렇게 써야 됩니다. 이 내용이 이 내용이죠. 끓는 점은 물질의 특성이죠. 끓는 점은 끓는점, 녹는점, 어는점 세 가지가 있으니까 녹는점, 어는점 물질의 종류에 따라 다르다라고 돼 있죠. 그러면 녹는 점과 어는 점을 또 다른 또 실험을 해봤겠죠. 한번 조사를 해보니까 팔미트산이라는 비누 같은 거 만드는 그런 고형 물질이 있습니다. 팔미트산과 얼음의 녹는 점을 고체, 여기가 고체, 이 지나면 액체 상태, 고체 상태, 얼음 상태 쭉 다 녹으면 여기 전부 다 물, 여기 물과 얼음의 공존, 액체와 고체가 공존하는 상태인데 녹는점 자체가 62도에서 녹아요. 그러니까 우리 실생활에 30도일 때 물이 있지만 30도에서는 얼음이 아닌 물 상태지만 30도에서는 고체 상태로 있습니다. 팔미트산은 팔미트산이 100g이고 200g이고 상관없이 언제 녹는다? 62.5도에서 녹는다. 녹는 점은 질량과 관계없이 똑같다. 그러니까 물질의 종류에 따라 녹는 점, 어는 점이 다르다. 다름으로 물질을 구별할 수 있는 특성이다. 녹는 점과 어는 점도 물질의 양에 관계없이 일정하고 종류에 따라 다름으로 물질을 구별할 수 있는 특성이다. 자, 물질을 구별할 수 있는 특성은 무엇입니까? 라고 했을 때는 끓는 점, 어는 점, 녹는 점인데, 그럼 왜 구별할 수 있습니까? 라고 물으면 어떻게 대답을 해요? 물질의 양과 관계없이 물질의 관계와 관계없이 일정하고 종류에 따라 다름으로 세 가지가 끓는 점, 녹는 점, 어는 점이 물질의 양에 관계없이 일정하고 종류에 따라 다름으로 구별할 수 있는 특징이 됩니다. 이렇게 문제가 나오겠죠. 물질을 구별할 수 있는 특성은 무엇입니까? 녹는 점, 어는 점, 끓는 점이다. 그러면 왜 물질을 구별할 수 있는 특성이 되는가? 녹는 점, 어는 점, 끓는 점이. 그럴 때는 물질의 양에 관계없이 일정하고 종류에 따라 다름으로 라고 적어야 됩니다.
그 다음에 끓는점, 녹는점. 녹는 점은 따른 물질의 이동, 물질의 이용, 녹는 점에 따른 물질의 이용. 이것도 두 가지가 있어요. 주조법. 예를 드세요. 그러면 이걸 이제 서술해서 적어야 됩니다. 주조는 액체 상태의 금속 재료를 틀에 부어 굳히는 방법이다. 틀을 구성하는 물질은 금속보다 녹는 점이 높아야 고온에서도 녹지 않고 모양을 유지한다. 녹는 점을 이용한 거죠. 또 꼬마전구, 텅스텐은 녹는 점이 매우 높아서 쉽게 녹지 않기 때문에 꼬마전구의 필라멘트에 이용한다. 끓는 점을 이용하는 거 두 가지, 녹는 점을 이용하는 거 두 가지. 끓는 점, 녹는 점, 어는 점은 물질의 종류에 따라 다르다. 그래서 우리가 실온 20도에서 물질의 상태도 다 다릅니다. 실온 20도에서는 질소는 기체 상태고, 물은 액체 상태고, 납은 고체 상태고, 철도 공체 상태고. 뭐 어떤 문제는 이걸 쭉 이렇게 주어지고 이게 뭔가요? 라고 물었을 때 녹는 점이다 라고 쓰면은 반점, 1기압에서 여러가지 물질의 녹는 점이다 라고 1기압입니다. 이것도 1기압에서 2기압, 3기압, 4기압 때는 녹는 점이 다르죠. 온도, 압력에 따라서 달라지죠. 요까지가 물질에 따라 끓는점, 녹는점, 어는점이 다르다 라는 문제입니다. 요 문제도 우리가 이해할 수 있고, 여기까지입니다.